안녕. 이번에는 친구들과 추억 만들기, 어, 좋은 추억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해. 일단 첫 번째는 어, 사진인데, 사진도 어, 똑같은 장소에서 같은 포즈로 뭐 이 년에서 오 년 사이 주기를 가지면서 계속 계속 찍어 나가는 거야. 뭐 친구들 간의 우정도 굉장히 많이 싹, 싹트지만은 어, 일단은 서로의 시간을 어떻게 보냈는지에 대한 것과 그리고 어떻게 늙어, 늙어가는지에 대한 것들을 볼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. 두 번째는 여행인데 여행도 힘든 여행일수록 더 좋은 것 같아. 어, 나 같은 경우는 이제 동해 라인 투어 같은 것들도 같이 했었거든. 어, 그때 굉장히 힘들었지만은 어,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아서 테마별 여행도 괜찮은 것 같아. 어, 동해 라인에 대한 여행, 그리고 서해 라인에 대한 여행, 그리고 남해, 그리고 내륙에 대한 여행, 그리고 또 나아가 이렇게 돈에 대한 여유, 돈의 여유가 좀 있다면은 해외도 같이 나가다 보는 것도 어, 굉장히 어, 좋은 것 같아. 마지막으로는 친구들하고 뭐 술 먹고 이러는 것도 굉장히 좋은 시간이지만은 어, 뭐 기업에서 유씨씨 공모전이나 다양한 이제 참여형 공모전이 굉장히 많아. 어, 그런 것들을 참가해서 뭐 이렇게 사은품이라도 받아보는 재미있는 그런 이벤트로도 괜찮고, 그리고 사회공헌 프로젝트 같은 것도 한번 진행해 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. 어, 뭐 기부금들을 이제 친구들하고 같이 모아가지고 어, 같이 기부를 하던지 뭐 그런 것도 굉장히 좋고, 또 그러한 공모전에 대한 진행하는 것들과 그리고 사회 공헌하는 것들, 그리고 뭐 이렇게 주기마다 찍은 사진들, 그리고 여행 갔을 때마다 또 이렇게 촬영을 조금 해서 그러한 걸로 또 유튜브 컨텐츠로 또 남기면은 훨씬 더 좋은 추억도 되고 또 나아가 수익 창출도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인 것 같아. 오늘 여기까지 할게. 안녕.